대구 지역에도 이제 성평등 정책을 펼칠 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성 정책이 아니라 여성 정책은 모성이나 돌봄이나 육아를 뺀 생애 주기별로 여성들에게 필요한 정책을 제안하고 그것을 펼치는 것을 이제 지방정부가 해야 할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성평등 추진체계 강화하라!
양질 일자리로 지역 돌봄 노동 일자리 문제 해결과.
약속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언 감사합니다. 정책 관련한 5분 발언을 지금 청해 듣고 있었습니다.
여기 있는 공약 같은 거 말씀드리지만 당연히 이렇게 동의하지만 이것이 대한민국 그리고 대구에서부터 먼저 실현돼 가지고요. 향후에는 이런 협약보다는 이런 협약 이후에 정말 잘 돼서 좋은 결과로서 서로 의견도 나누고 그런 대구가 되기를 희망하겠습니다.
기본 말씀해 주셨던 6가지 과제에 대해서 다 공감을 좀 하고요. 저희가 여기 부분에 대해서 여성 부시장 문제는 저희가 따로 공약을 내걸지는 않았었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는 다 부분 부분으로 다 들어가 있는 공약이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여성 부시장을 두는 것 자체가 아까 앞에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얼마나 지금 시기에 이런 체계를 잘 정립을 하는 것이 중요한가에 대한 의미로 받아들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부족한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보완을 해서 공약에 좀 추가를 좀 하겠다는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게 대구시장 후보로서 다양한 정책들을 내지만 참 성평등 정책이 대구시의 보수적인 문화로서 부족하기도 하고 시민들이 성평등 여성주의에 대한 오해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논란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분명히 대구시장 후보로 나서서 전 성평등 정책 그리고 공약에 대해서 꼭 우선해서 시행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근처에서 찍어주시면 되고요. 후보님께서 현재 저희 성평등 정책의 협약 시민 주시고 계십니다. 정책의 약속을 기본소득당 신원호 대구시장 후보님께 하는데 저희가 구호를 외치면 외칠까요? 하나, 둘, 셋.